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영운동, 청주시 상당구 영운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바로 밑에가 단재로라고 해서 이제 큰 길입니다. 한국병원이 있는 곳. 여기 앞에 지금 차가 지나다니고 있죠? 아우, 저기 바로 앞인데, 네, 여기 바로 앞이에요. 그래서 여기 버스 다니네요. 지금 저기가 있고요. 옆에가 이제 복지센터가 있습니다. 버스는 이제 거기 타면 되고, 그 맞은편에 이제 한국병원이 있고, 옆에 이제 바로 옆에 이제 청남초등학교 이렇게 있습니다. 위치는 한국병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물입니다. 여기 지금 포장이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GS 편의점 요 건물입니다. 영운빌리지 B동 이렇게 써 있네요. 대강빌라. 여기는 이쪽에서 또 한번 또 보면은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여기 건너가면 용암동입니다. 옆에 영운천이 있고요. 그쪽이고 여기 옆에 이렇게 사거리에 있는 1층에는 편의점이 하나, 원룸이 3개, 2층에 원룸이 5개, 3층에 원룸이 5개, 4층에 주인세대 34평, 그 다음에 대지가 74평, 건평이 44평이에요. 층별로 해서 43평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세대는 34평, 주차는 세대 이렇게 이제 코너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주인세대는 전세 이제 9천에 나가 있습니다. 혹시 이제 거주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포장도로 깔리니까 깔끔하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편의점은 여기 작은, 여기가 이제 43평 중에서 일부 이제 조금 사용합니다. 이렇게 주차 공간이 이렇게 이제 세 대가 되고요. 여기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창고로 쓰고 있고요. 두 개는 월세. 그 다음에 2층 올라오면은 이렇게 5세대가 있습니다. 5개가 있고요. 다 원룸입니다. 그리고 이제 심야전기를 사용하고요. 여기 43평에 원룸이 5개니까요. 8평 정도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방이 안 넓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에 이제 베란다가 있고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다가구 주택 보면은 그 원룸 중에서 좀 큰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은 좁지가 않다. 그 다음에 욕실, 이런 느낌으로 해서 5개, 3층에 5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2층에 5개가 있고요. 3층 똑같이 5개. 월세는 지금 한 25만원 정도 내외로 해서 받고 있고요. 전세가 지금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세는 1800, 2000 이렇게 받아져 있고, 여기가 이제 주인세대입니다. 여기는 9000, 9000에 관리비 10만원. 이게 이제 심야전기다 보니까 이제 물탱크가 있고요. 덥네요. 이제 옥상. 잘 보이네요. 이제 여기서는. 저기 보이네요. 저기 한국병원이 바로 앞에, 저기 높은 건물, 십자가 건물 뒤에가 이제 한국병원이고요. 버스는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쪽으로 한 200m 정도 내려가면은 복지센터가 있습니다. 그쪽이고, 여기 저 아파트 보이는 데는 용암동입니다. 여기서 가면은 저기 영운천이 있습니다. 거기 건너가면 용암동, 이렇게 금천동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이제 정리를 하면은 대지는 74평, 그 다음에 여기 건물이 이제 철근 콘크리트입니다. 콘크리트고요. 4층 건물이고, 외관상 4층 건물이고요. 1층에 편의점 하나, 원룸 3개. 편의점은 한 16평 정도 되겠죠. 그게 1500에 45만원 들어가 있고요. 2층, 3층에서 원룸이 총 10개. 그러면 원룸이 총 13개에 상가 하나에 주인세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거리 이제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로는 8에서 10m 정도, 2종 일반이고요. 주인세대는 9,010만원 들어가 있고요. 바로 근처에 청남초등학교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코너에 있는 저렴하게 나온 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건희네집 이건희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